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적산 타이머와 티칭 타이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적산 타이머는 일반 타이머랑 다르게 입력 신호가 들어오면 계수가 되다, 타이머 값이 계수가 되다가 입력 신호가 끊어지면 그 값을 계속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 신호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 그 저장된 값부터 설정해 놓은 값까지 다시 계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적산한다는 얘기죠. 이 티칭 타이머는 입력 신호가 들어오면 그 값을 예를 들어서 뭐 T 값이라든지 D 값 이런 그 워드 메모리 값에 그 저장을 해놔요. 그리고 그 입력 신호가 끊겨도 그 값을 계속 저장을 하고 있는데 다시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리셋이 됩니다. 이게 티칭 타이머입니다. 그 티칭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클 타임을 잰다든지 뭐 이럴 때 조금 사용을 하는데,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티칭 타이머는 아마도 금속 비금속 선별할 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겠죠. 자, 일단 적산 타이머를 먼저 해볼 건데, 적산 타이머는 사용할 때 일단 이 파라미터, 이 내비게이션 트리 쪽에 PLC 파라미터 쪽에 가셔갖고 디바이스 설정 쪽에서 이 디바이스 메모리 값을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적산 타이머가 지금 0K로 돼 있죠. 평소 때는 이렇게 아무런 값도 안 들어가 있는데 다른 값에서 뭔가를 빼와서 적산 타이머에 할당을 해주고, 그리고 아이코 좀 서툴러요 제가. 네. <clears throat> 할당을 해주고 그 다른 메모리에서 빼온 값을 할당을 해주는 겁니다. 자, 말이 좀 꼬였는데, 만약에 적산 타이머가 현재 0K인데 이 데이터 레지스터 D가 13K죠. 이 13K를 아이고 다쳤네요. 난항이 예상됩니다. 12K로 바꿔놓고 적산 타이머 값을 1로 바꿔줍니다. 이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0K에서는 아무리 ST를 쓰려고 해도 값이 들어가질 않아요. 어디서? 여기 PLC 프로그램에서요. 자, 설정 종료하시고, 에러가 자꾸 뜨는데 다시 깔았는데도 이러네요. 자, 적산 타이머 1K 할당됐죠? 자, 입력 신호 M0가 들어오면 출력 ST address 그리고 시간 설정 K100 10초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ST0가 ON되면 출력 M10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그리고 device는 ST0. 여기는 뭐 따로 표시는 안 되네요. M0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M0 신호가 <clears throat> on 됐다가 off 됐어요. 자, 이 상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다시 M0가 on 되면 계수를 시작하고 off, on. 자, 10초가 됐습니다. 10초가 됐더니 on이 됐습니다. 우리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그 입력 신호가 끊기면 자동으로 0으로 리셋이 되죠. 이 적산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자동 리셋이 안 됩니다. 그 CPU가 리셋되거나 전원이 꺼지거나 이럴 때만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별도의 리셋 신호를 하나 넣어줘야 됩니다. M1이 on되면 RST ST0 라고 리셋을 쳐줘야 ST0번지의 타이머가 리셋이 됩니다. 이렇게 카운터 리셋 시켜주는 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티칭타이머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칭타이머. 자, 입력 신호 똑같이 M20이 들어오면 티칭 타이머는 TTMR 그리고 그 측정값 저장 device, 뭐 D가 될 수도 있고 T가 될 수도 있습니다. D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승수입니다. 이건 K 1, 10, 100 이 승수를 나타내는 건데 저는 제로로. 그리고 이 D0번지에 저장을 하는데 D0부터 플러스 1값 D1번지는 D0 값은 우리가 지금 써주는 거지만 이거 D1을 쓰게 되면 D2가 그 PLC 시스템 영역에서 관장을 하게 돼서 그 값을 변경해 주시면 정확한 값을 그 teaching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D0 값을 쓰면 여기다 선도 address를 D0로 쓰면 D1을 절대 건드려 주시면 안 돼요. 정확한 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D0 M20을 온시켰습니다. 자, 열심히 올라가고 있죠. 이 부분이 D1은 시스템이 관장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계속 관장을 해서 계수를 해주고 초 단위로 D0번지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금속 감지되는 시간, 비금속 감지되는 시간 이런 거를 좀 계산해서 비교로 뭔가 출력을 내보낸다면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M20이 off가 되면 그 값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역시 전원 꺼지거나 리셋이 되지 않는 한 이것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M20이 다시 들어오게 되면 이 값부터 적산이 돼서 이 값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신호가 다시 들어가면 다시 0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 적산 타이머와 티칭 타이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온 김에 하나 더 할까요? 그냥 가죠. 수고하셨습니다.